화장실이 또 비싸잖아요. 견적이 다 달라요. 뭐 이백, 이백오십. 대표님은 저기 하는데 얼마 정도 생각하세요?
화장실은 기본 제가
안녕하세요, 이안입니다. 오늘은 용산구에 제 수강생이 매물 계약을 해가지고 마침 인테리어 현장 시작일이거든요. 그래서 현장 방문차 한번 와봤어요. 가보실까요?
계단이 장난 아닌데요?
<laughs> 여기에요. 여기 아니야. 들어가시죠. 많은 분들이 에어비앤비 매물을 구할 때 위치는 어떻게 확인해야 되는지, 좋은 집을 어떻게 구하는지, 무엇을 체크해야 되는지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집 상태를 체크하면서 어떠어떠한 거를 봐야 되고 어떤 집은 걸러야 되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하나하나 봐볼게요. 보시면 집은 되게 넓죠? 큰 방의 너비가 삼백칠십 센티미터예요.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침대를 여러분들이 두게 될 텐데 너비가 삼 미터 이렇게만 돼버리면은 침대를 많이 못 둘 뿐더러 침대를 촘촘하게 넣게 되니까 게스트분들이 봤을 때 굉장히 방이 좁게 느껴져요. 그렇기 때문에 테이블 하나 둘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필요한 거죠. 자, 이런 벽이 붙어 있을 때는 한 가지 크게 의심해야 될 게 있어요. 보이시나요? 물이 맺혀가지고 곰팡이가 쓴 흔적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로 막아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집 체크하실 때 이런 것도 잘 체크를 하셔야 돼요. 제 수강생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협업하시는 인테리어 사장님께서 보수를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여기 들어갔는데, 내가 정해진 예산이 있고 내가 관리를 잘 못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이런 거는 굉장히 큰 고려사항이 되는 거죠. 겨울 되면은 결로로 인해서 곰팡이가 엄청 쓰니까 클레임이 엄청 걸리겠죠? 뭐든지 완벽한 매물은 없어요. 다만 내가 이 집을 어떻게 보완을 하고 활용할 수 있는지 그거에 따라 충분히 커버가 되는 게 있는 거거든요. 이 매물 같은 경우는 일단 용산구 일 급지에 있는 매물이고요. 그리고 역에서 그렇게 멀지도 않고요. 조금 언덕이 있지만 언덕이 심하지도 않고요. 일 층에 있고 무엇보다 보증금하고 월세가 굉장히 저렴하죠.
얼마인데요?
놀라지 마세요. 용산구 일 급지인데 천에 팔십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것만 보고 절대 계약하시면 안 돼요. 계약하기 전에 고려해야 될 게 뭐냐면 반지하 유무가 되는지 안 되는지 구청마다 확인하는 게 달라요. 그리고 연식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다가구 건물을 많이 계약을 하시는데 다가구 건물 같은 경우는 선순위라는 게 있어요. 등기부 등본을 잘 확인을 하셔야 되고, 다세대 주택은 건물에 위반 건축물이 있어도 내가 들어가려는 세대에 위반 건축물이 없으면 상관이 없지만 다가구 주택은 하나의 가구로 보기 때문에 우리 집은 아니어도 다른 집 어딘가로 인해서 위반 건축물 딱지가 붙어 있다면 그 집은 안 되니까 그 부분 꼭 확인하셔야 돼요. 자, 여기가 작은 방인데요. 되게 많이 하는 실수가 있어요. 침대를 많이 두면 이제 장땡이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서 작은 방임에도 불구하고 침대를 많이 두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시면 안 돼요. 짐을 많이 풀어야 될 공간이 필요하거든요. 과유불급, 욕심이 너무 많으면 안 돼. 여기에는 침대 하나만 두고 나머지는 여유 공간으로, 아시겠죠?
자, 다음은 화장실인데요. 화장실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그것도 이 집의 좀 장점이라고 본 게, 옛날 빌라 같은 경우에 바닥이 옥색이고 자주빛인 약간 그런 화장실 있잖아요. 그런 집은 좀 손이 많이 가는데 애초에 이 집은 손이 갈 게 별로 없어요. 화장실도 일단 굉장히 높고 천장이 되게 높고, 그러니까 여기는 손댈 게 거의 없다. 일단 그것도 좋은 매력 중에 하나다. 그 다음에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죠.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잉여 공간. 자, 여기 한번 보실까요? 집 바로 앞에 공간이 있는데 천막 같은 거를 치고 캐비넷 같은 거를 두고 퇴실 이후에 짐을 보관할 수 있는 장소로 사용할 수가 있죠. 우리나라는 자전거 빼고는 안 훔쳐가는 나라거든요. 저도 숙소를 몇 개를 운영하고 있지만 단 한 번도 분실 사고가 일어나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활용할 수 있는 잉여 공간이 있는지 그거를 꼭 체크해 주시면 좋아요. 대표님, 에어비앤비 보수 인테리어를 많이 진행을 하셨잖아요.
네네.
가장 많이 물어보는 문의가 뭐가 있을까요?
예산이죠. 저한테 문의가 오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집이 다 오래돼 있어요. 이십, 삼십 년 지난 집들이거든요. 근데 이런 집들이 문제가 뭐냐면 결로가 많아요. 곰팡이도 많고, 그리고 하자가 되게 많은 집들이 연락이 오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도배장판을 물어보시면 예를 들면 뭐 투룸, 쓰리룸에 얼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분들한테 제가 처음부터 말씀을 드려요. 도배하고 장판 같은 경우에는 실크 하지 마시고 광폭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왜냐면 어차피 내 집처럼 쓰질 않아요, 게스트분들이. 그리고 또 본인이 살 집이 아닌데 마루를 하시거나 데코타일 하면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제가 그런 분들은 제 선에서 커트합니다. 예산이 타이트하게 준비하신 분들이 많아서 원하시는 것들이 명확하게 있기보다는 그 예산에 맞춰서 뭘 먼저 해야 되는지 물어보시거든요. 그러면 얘기하는 게 화장실 하셔라. 그리고 예산이 나오면 주방 하셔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도배장판은 당연히 하는 거고요. 근데 화장실이랑 주방을 제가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여성분들이 묵을 숙소를 정할 때 화장실을 먼저 봅니다. 화장실이 깨끗한지, 그리고 주방에서 요리를 할 일은 없지만 주방 어떻게 생겼는지 봅니다. 사실 제가 공사를 많이 하지만 공사한 집들이 주방을 많이 사용하거나 요리를 많이 하는 곳을 한 번도 못 봤어요. 뭐 이하님 숙소도 인테리어 했지만 굉장히 주방을 이쁘게 꾸몄는데 아무도 안 썼죠.
그쵸?
아마 인덕션도 안 쓰고 아무것도 안 썼어요. 근데 소비자분들은 와서 <laughs> 얘기하는 게 주방이 굉장히 이뻤다, 주방 때문에 예약을 했다, 이런 리뷰들도 있었잖아요.
아, 아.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제가 알게 된 것들은 화장실이랑 주방을 많이 신경 쓰는구나, 이분들이.
화장실이 또 비싸잖아요. 견적이 다 달라요. 뭐 이백, 이백오십. 대표님은 저기 하는데 얼마 정도 생각하세요?
화장실은 기본 제가 이백삼십에서 이백오십 사이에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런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가 스타벅스 가면 아메리카노가 오천 얼마다. 근데 메가커피 가면 아메리카노가 이천 얼마다.
이천이야.
그럼 뭐가 달라요? 라고 물어보면 뭐라 그래요? 우리는 좋은 돈도 안 써요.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그 브랜드에 대한 가치나 그런 것들 이야기할 텐데, 어, 센트럴 디자인이 잘 못한다 그래서 금액이 짜거나 이런 게 아니라 제가 필요하지 않은 것들을 좀 없앱니다. 그런 게 어떤 거냐면, 가정집에서는 욕실 장을 다 달아놓잖아요. 여러 가지 보관을 하는데 해외에서 오신 분들이 과연 수건장에다가 보관을 할까? 저도 해외에 갔을 때 그런 것들을 사용하지 않아요. 그럼 그런 것들을 비용을 좀 줄이는 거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아메리칸 스탠다드 이런 거 굉장히 좋잖아요. 아메리칸 스탠다드라 그래서 예약률이 좋진 않아요. 차라리 사진을 잘 찍는다든지 그런 것들로 해서 좀 비용을 줄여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희 수강생이 대표님한테 의뢰를 했을 때 요청사항이 있었나요?
일단 요 숙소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기억나는 건 뭐 금액을 얘기해도 되나요? 예산이 팔백이시래요. 근데 원하시는 거 도배, 장판, 화장실, 부엌, 전등, 몰딩, 페인트, 그리고 요 문.
문이요?
네. 그래서 뭐가 마음에 안 드시냐 그랬더니 화이트 톤이 아니라서 저는 바꾸고 싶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이 원하시는 게 이 회사 이름 붙어있는 게 마음에 안 든대요. 그래서 바꾸고 싶대요.
아,
그냥 쓰시고 이름이 너무 싫으신 건 요것만 제가 떼어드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게 있었고요.
에, 에.
또 하나는 몰딩.
또
몰딩을 다 바꾸고 싶다 했는데 싫으시면 페인트를 칠하셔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닌가?
제가 와보니까 지금 이슈가 뭐냐면 짐이 나가기 전에 여기 장롱이 있었대요. 근데 여기 장롱이 있으니까 모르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까지 장이 있었어요. 공사를 의뢰하신 분 입장에서는 여기에 이런 게 붙어있는지 몰랐던 거예요. 근데 제가 와서 보니까 이런 상태예요. 이건 결로가 있거나 어떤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여기 집주인분하고 이야기를 해서 보상을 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제 와보면 생각보다 좀 다른 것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은 제가 좀 챙겨서 이야기를 해드리는 편이죠.
음. 음, 대표님이 추천하시는 인테리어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꿀팁이라고 하면은 돈과 연결된 거겠죠. 근데 에어비앤비가 너가 인테리어하고 비용 대면서 수리해라 라고 하면서 집을 많이 내주잖아요. 그렇게 하는 것도 좋긴 한데 집을 오시면서 꼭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 게 있어요. 이런 것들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보이시죠? 다르죠? 여기는 이 위에다 한 번 더 댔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집주인한테 인테리어는 내가 하는데 누수나 결로, 중대 하자에 대한 것들은 주인분께서 도와주셔야 된다.
근데 그럼 누수랑 결로가 있었다는 거예요?
왜냐면 기존 벽지에다가 덧방을 한 이유가 뭘까요? 좀 밑에가 덧방이 되면은 애들이 낙상 걸 수도 있지만 천장이 덧방이 된다. 누수가 있거나 결로가 있거나 물 샌 자국이 여기 딱 보면 다르죠? 검은색인 거 보이세요? 여기? 이 검은색이 기존에 물이 샜던 자국, 어떤 이슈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꼭 계약상에 누수나 결로에 대한 것들은 집주인께서 보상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좋습니다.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 세 가지만 꼽자면요.
첫 번째, 벽지를 잘 봐라. 두 번째, 쓸데없는 거에 돈을 쓰지 말아라. 세 번째, 제일 중요해요. 인테리어는 센트럴 디자인한테 맡겨라.
이번 영상에서는 에어비앤비 입지 선정부터 계약 전 체크 포인트까지 제 수강생 숙소에 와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소개한 이 수강생분도 굉장히 막막해 하셨다가 제 강의를 들으신 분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매물도 계약을 하시고 세팅 중에 있죠? 제대로 된 피드백 한 번만 받아도 오픈하는 속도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 혼자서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설명란에 링크 남겨두었으니까 궁금하신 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before after랑 실제 수익까지 보여드릴게요. 안녕.
Catch you up in the groove, funky.